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롯데쇼핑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롯데쇼핑 종목 분석에 앞서서 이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자, 3월 4일부터 신규 대체거래소가 오픈됩니다. 그래서 장전 그리고 장 끝나고, 그러니까 프리마켓하고 애프터마켓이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오전 8시부터 8시 50분까지, 그리고 본시장 9시부터 3시 반까지 열리고, 그 다음에 오후 3시 반부터 8시까지 애프터마켓이 열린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대체거래소 관련돼 가지고 1차 오픈한 10종목에 대해서 계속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오리지널 채널에서는, 추수기 오리지널 채널에서는 현재 제일기획과 롯데쇼핑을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 채널, 추수기 스페셜 채널에서는 동국제약과 컴투스를 분석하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자, 최근 어떤 이슈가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월 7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하반기 이후 실적 개선 기대감 및 긍정적 자산 재평가 결과 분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지난해 4분기 실적이 컨센서스를 하회했지만 핵심 점포 리뉴얼과 해외 출점 강화 등 매출 회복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어 하반기 이후 매크로 부담 완화에 따른 구매력 반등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다. 아울러 2009년 이후 15년 만에 실시된 자산 재평가도 긍정적이라고 밝히고 있다. 재평가 과정에서 발생한 손상 차손은 아쉽지만 자기자본 증가 7조 2천억 원, 그리고 부채비율 하락 24년 3분기 때 190.4%에서 24년 말 128.6%로 감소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여러가지 재무구조 개선 효과 기대감이 기대되고 있다. 전일 장 마감 후 지난해 4분기 및 연간 실적을 발표했다. 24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3조 9,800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3.91% 감소, 영업이익은 4,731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6.9% 감소, 순손실은 9,842억 원으로서 전년 대비 적자 전환됐다. 동사 관련돼 가지고 24년 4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은 3조 4,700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4.28% 감소, 영업이익은 1,472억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27.2% 감소, 순손실 1조 원에서 전년 동기 대비 적자 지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자산에 대한 토지 재평가 결과 9조 4,600억 원 규모의 재평가 차익이 발생하고 있으며 25년 사업연도 연결 기준 매출액이 14조 400억 원, 영업이익은 6천억 원 전망되고 있다. 보통 이제 한 주당 3,800원의 배당을 주면서 시가 배당률은 7.1% 수준이며 현금 배당, 결산 배당 결정은 배당 기준이 25년 3월 30일 날 공시할 예정이다.
자, 쉽게 말하면 BPS 자산이 올라갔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산 재평가 보면서 전반적으로 PBR 개념으로선 자산이 많이 올라오면서 PBR 개념 valuation은 싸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쌀 것으로 예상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내용이 되겠습니다. 2월 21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본업 및 자회사 수익성 개선 기대감의 상승이란 제목이네요. 동사의 본업 및 자회사 수익성 개선 기대감이 되고 있다. 현재 25년 가이던스로 매출액은 14조 원, 영업이익은 6천억 원을 제시하며 가이던스 달성에서는 큰 무리가 없어 보인다고 언급되고 없어 보인다. 지난해 영업이익은 통상임금 관련 비용 532억 원을 제외하면 5,264억 원이 되며 영업이익은 6천억 원 가이던스까지는 약 800억 원이 부족한데 이는 통상임금을 제외하고 이커머스와 백화점, 하이마트, 홈쇼핑, 컬쳐웍스 등의 24년 일회성 비용 소멸 효과와 다년간 수익 구조 효율화로 채워줄 수 있다고 분석되고 있다. 아울러 지난해 기준 전체 해외 매출액은 1조 6,100억 원 수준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 5.2% 증가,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116% 증가한 418억 원을 기록했다. 동남아시아 진출이 성과를 내고 있다고 현재 분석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내용으로 보시게 되면 실적은 좀 좋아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자, 추세선을 그려놔봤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 쭉 연결했습니다. 한번 돌파 시도했었고 실패했다가 이번에 드디어 두 번째 말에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강하게 상승 나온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상승 다음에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거나 아니면 고점에 물리셔가지고 좀 단가를 내리고 싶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충분히 눌림목 구간을 확인한 다음에 접근하시면 한다. 주가 저점에서 51,800원에서 최근에 67,000원대까지 뭐 거의 한 20% 이상 이 큰 종목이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상승 이후에 눌림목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거나 아니면 기존 주주분 중에 단가를 내리고 싶다. 그러면 충분히 눌림목 구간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매물대 위치 먼저 말씀을 할게요. 동사는 61,000원에서 현재 65,000원 구간의 매물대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면 좀 밑에 있는 매물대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61,000원에서 63,000원 구간의 매물대가 됐습니다. 오늘 64,000원인데 61,000원에서 63,000원의 매물대 지지받는지 A 주시하지 바랍니다. 만일 이 매물대 지지받으면 다시 눌림목 이후에 다시 반등하는 N자형 상승 패턴이 나올 수 있지만은 혹시 이 구간에 매물대 지지를 받지 못하면 다시 5만원대 중반 초반까지 조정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지지 여부를 꼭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65,000원 구간이 매물대 상단인데 혹시라도 나중에 장중에 65,000원 강하게 장대양을 돌파했다. 그러면 거래량 꼭 체크하시 바랍니다.
65,000원을 장중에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다. 그러면은 대량거래 터지면 주가를 강한 힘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당연히 홀딩하겠지만은 그렇지 대량거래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일부 고점 장대 양봉 상태에서 일부 고점에서 정리하셨다가 매물대를 맞고 팔락이 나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 방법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65,000원 기준으로 장대 양봉 65,000원 이상에서 장대 양봉이 나온 상태에서 대량거래 터지냐 안 터지냐 따라서 홀딩이냐 트레이딩이냐 투자 방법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주가 위치 바닥권에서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현재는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섣불리 접근하신 것보다는 눌림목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오늘 64,000원에 마감됐습니다. 1.69% 조정 보이면서 64,000원에 마감됐는데요. 네, 눌림목 시작이 됐습니다. 1차 저항대는 66,000원, 그 위에 68,000원, 72,000원, 그리고 74,000원과 됐습니다. 74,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61,000원, 그 밑에 58,000원과 56,000원, 그리고 53,000원, 51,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7만 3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1만 6천 주 샀는데 역시 기관도 사면서 쌍끌이로 끌고 가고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금투는 최근에 트레이딩, 보험도 트레이딩, 투신은 최근에 순매수, 연기금 순매수, 사모펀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현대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가 최근에 순매수한 걸 A 주시하시고요. 금투하고 보험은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기 때문에 트레이딩에서 순매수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현대라기 때문에 기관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용비율은 0.5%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죠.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시가총액 1조 8천억 원대입니다. 코스피 1위부터 100위까지를 시장에서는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100위가 대략적으로 3조 8천억 원이기 때문에 동사는 1조 8천억 원 때문에 동사는 코스피 100위권 밖에 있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을 보았는데요. 왜 대형주와 중소형주를 구분하냐? 바로 책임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사의 최대주는 현재 롯데지주가 되겠습니다. 현재 60.4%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는 중소형주는 최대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롯데지주에서 60% 이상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도 현재 7.0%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 24년도에 13조 9천억 원대에서 올해 14조 2천억, 내년도에 14조 4천억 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작년에 4,700원대에서 올해 5,800억, 내년 6,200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 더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자, 작년에 9,800원대 적자 전환됐지만 올해 2,200원 흑자 전환, 내년도에 2,700원 예상되면서 전반적 실적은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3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3분기 영업이익 1,400억 20억 원대, 자, 4분기 때 2,020억 원대, 24년 1분기 때 1,140억 원대, 2분기 560억 원대, 3분기 1,550억 원대, 4분기 1,470억 원대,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149억 원 대비 올해 1,372억 원, 작년보다 실적 잘 나올 것 같습니다. 2분기도 역시 작년에 561억 원 대비 올해 722억 원 예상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향후 현재 작년 연말부터 해가지고 우리나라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리더십 부재, 그래서 설명이 좋겠습니다. 리더십 부재와 함께 더불어서 뭐 항공기 사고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좀 뭐라 해야 될까요? 좀 씀씀이 잘 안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많이 조정보이지만, 자, 그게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해소된다. 그러면 상당히 어찌 보면 예전에 우리 보면 코로나 때 이제 소비를 안 하다가 끝나면 어떻습니까? 바로 보복 소비를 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소비를 안 했던 거를 이제 상당 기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180%, 유보율은 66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4.2%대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9,699원, BPS는 48만 8,638원 됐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만원 기준 보도록 할게요. 현재 64,000원대입니다. PER 6배대 구하는 거죠. 적정 주가 수준은 PER 8배에서 12배 구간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 수준 대비 저평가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적정 주가 수준은 얼마냐? 쉽게 말하면 자, 8배에서 12배이기 때문에 8만원부터 12만원 구간이 적정 주가 수준인데 현재 6만원 구간이 됐습니다. 저평가 구간이라 보시면 됐고, 자, 종합 진단 내용이 됐습니다. 롯데쇼핑 오늘 종가 64,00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주는 기관이 아니라 현재 순매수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순매수하고 있죠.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6만원대, 평균 매도단가 6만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4년 대비 25년도 매출액이 1.9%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요. 모멘텀은 하반기 이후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고 수익성 개선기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회사 관련돼 가지고 이커머스, 백화점, 하이마트, 컬처웍스를 통해서 현재 실적이 향후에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는 68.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84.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목표 주가는 72,000원이고요. 72,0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에 시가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라인 돼 있지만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재매수 위치입니다. 1차 재매수 위치는 58,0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51,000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분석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도록 할게요. 상당히 많은 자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할인점 쪽에서 39.4%, 백화점에서 22%, 전자제품 하이마트 쪽에서 17.9%, 나머지 슈퍼 쪽에서 롯데슈퍼 같은 데죠. 롯데슈퍼 쪽에서 8.9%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롯데쇼핑이 국내 롯데그룹의 국내 지주사라고 보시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롯데쇼핑이 이제 분할이 되면서 롯데지주가 있죠. 그래서 예전에는 분할하기 전에는 롯데쇼핑이 국내 롯데그룹의 지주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상당히 많죠. 롯데 하이마트 가전제품 팔고, 그 다음에 TV 홈쇼핑 관련 회사, 영화 상영업 관련된 롯데 컬처웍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유통 할인점 하는 회사, 그리고 금융 관련된 회사 등등 있다. 유통 관련된 슈퍼마켓 하는 회사, 의류 제조 판매업을 하는 회사, 이커머스 관련 회사, 금융 관련된 자회사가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롯데쇼핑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